이분의 삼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이분의 x제곱이 있는데 지금 접하죠? 접했을 때 요 부분, 요 부분의 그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쵸? 자, 일단 요 부분이 접점이니까 여기를 t, 이분의 t제곱이라고 놓을 수 있겠죠. 그리고 접점이니까 여기에 원에서 이렇게 이으면 자, 요 접선하고 수직이 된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위치함수 미분하면 y prime이 지금 x가 나오거든요. 그쵸? 그러면 어, 기울기, t에서의 기울기니까 여기는 기울기가 t가 돼요. 그럼 여기 기울기는 마이너스 t분의 일이 돼야겠네요. 자, 영, 이분의 삼, 그 다음에 t, t, 이분의 t제곱이 있는데 기울기가 이 t분의 t에서 영 빼고요. 이분의 t제곱에서 이분의 삼을 빼죠. 얘가 이제 마이너스 t분의 일이 나와야 된다. 요거 약분되네요. 그럼 이분의 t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분의 t제곱이 요거 넘기니까 이분의 일이 나와요. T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다. 즉 이, 이쪽은 마이너스 일, 이쪽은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일, 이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이제, 이, 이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자, 여기가 영, 이분의 삼이었죠. 그쵸? 자, 요 지점을 구해야 되거든요. 요 지점. 요 지점을 구한 다음에 두 배를 하면 됩니다. 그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자, 이, 이 부분이 일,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요렇게 수선의 발을 딱 내려보면은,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가 일이죠. 그리고 여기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쪽도 일이죠. 그럼 요 각이 이제 몇 도가 나오게 되냐면 사분의 파이가 나오게 돼요. 그죠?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지우고 설명을 할게요. 사분의 파이인 거 구했으니까 일단은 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합니다. 요 사다리꼴. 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서 요 정적분을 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하는 부채꼴의 넓이를 빼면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빼면 되거든요. 그럼 사다리꼴의 넓이는 얼마냐? 사다리꼴. 자, 여기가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여기는 이분의 삼입니다. 그쵸? 그러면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일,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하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일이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하면 돼요. 근데 이제 얘가 이분의 사라서 이가 나오거든요. 그럼 사다리꼴의 넓이는 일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부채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건데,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게 지금 반지름이 얼마짜리냐? 거리를 구해야겠죠? 길이. 자, 영, 이분의 삼이니까 반지름 R은 영, 이분의 삼에서 일, 이분의 일까지 거리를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에서 영 빼면은 일이고요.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삼 빼면은 마이너스 일인데 제곱하면 역시나 일이죠. 그럼 여기가 이제 루트 이가 되거든요. 그럼 반지름이 루트 이가 돼요. 그쵸? 그럼 여기가 루트 이고 여기가 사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제곱 이 세타가 사분의 파이, 즉 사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영에서부터 일까지 이분의 일 x제곱 dx를 정적분을 할게요. 그러면 육분의 일 x 세제곱이 될 거고 영부터 일까지가 돼서 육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아까 얘기한 대로 사다리꼴 넓이 일에서요. 그 다음에 부채꼴의 넓이 빼주고 그 다음에 요 정적분값 빼주면 반쪽짜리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다가 전체 두 배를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육분의 지금 오잖아요. 그래서 이 곱하게 되면 삼분의 오가 될 거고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A는 얼마가 되냐면 삼분의 오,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백이십, 삼분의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삼분의 오에다가 백이십을 곱하게 되면 이백이고요. 이분의 일에다가 백이십을 곱하면 육십이죠. 그러면 이백 빼기 육십이 돼서 백사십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